누가? 그는이 처음에 옵니다. 뭐 했다? 알았다. 그러니까 동사로 두 번째로 와야 되죠. 무엇을? 것을이라는 접속사가 세 번째로 올 거고요. 그 다음에 누가? 다시 그가 라는 말이 와야 되죠. 요즘 없죠? 그가를 써야 돼요. 네 번째, 뭐 했다? 빠뜨렸다는 것이 다섯 번째로 오고요. 무엇을? 중요한 세부사항을이 여섯 번째 이렇게 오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는 이라고 했으니까 he를 썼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뭐가 동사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뭐가 먼저 일어났는지를 확인해야 되는데 알은 게 먼저인가요? 중요한 세부사항을 빠뜨린 게 먼저인가요? 중요한 세부사항을 빠뜨려야 그 뒤에 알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세부사항을 빠뜨린 게 더 먼저 일어난 거라서 그거는 had pp 과거 완료 형태를 써야 되고 알았다는 그 뒤에 일어난 과거니까 과거형 그대로 써서 여기 알았다라는 동사 found 썼어요. found는 뭐의 과거형이죠? find의 과거형이죠. find는 찾다라는 뜻만 있는 게 아니라 알았다라는 의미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found라고 썼고요. He found 하면 그가 알았다가 되는 거고 뒤에 다시 주어 동사 와야 되기 때문에 접속사 that을 써주고 이게 것이란 뜻이 있어요. 것. 그리고 다시 그가 라는 말에 주어 he를 써야 돼요. 그리고 빠뜨리다 라는 말은 배제시켰다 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여기 leave out이라는 표현을 써요. 얘가 빠뜨리다 라는 뜻이 있는데 얘는 과거형 지금 먼저 일어났기 때문에 과거 완료형을 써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he had 피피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had 쓰고 leave out의 leave의 과거 분사 left를 쓰면 되는 거죠. leave, left, left이기 때문에 left 과거 분사 쓰면 되고요. 얘 뒤에 out이랑 같이 써야 빠뜨렸다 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같이 써야 되고 그 다음에 중요한 세부사항들이라고 했기 때문에 중요한이라는 형용사 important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세부사항이라는 명사 목적어 details라고 써야 되죠. 이렇게 하면은 마무리 되겠습니다. He found that he had left out important details. 해가지고 그가 알았어 하면서 뭐를 알았다? 그가 빠뜨렸다는 거를, 중요한 세부사항을.